역시 산술기하인데 힌트가 뭐냐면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크다. 그리고 갑자기 곱하기가 나와. x 곱하기 y가 일일 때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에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역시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곱을 알려주고 합의 최소값. 그러니까 산술기하 형태가 a 플러스 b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에이비지.
네.
이게 나오면은 합의 최소값이 결정이 되는 거지.
네.
이게 계산이 돼서 간단히 되면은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 얘야.
네.
근데 이건 간단히 안 되고 이게 간단히 된다면 곱의, 곱의 최대값이 구해지는 거지.
네.
이해가 되니? 그러니까 산술기하는 합의 최소값, 곱의 최대값을 물어볼 때 나온다고.
네.
어쨌든 합의 최소값이잖아. 영보다 크잖아. 그럼 당연히 뭘 떠올려야 돼? 산술기하를 떠올려야 돼. 중요해. 계속 나와 이거.
네.
알았어? 나중에 미적분 이에서 또 나와.
네.
계속 나온다고? 까먹을만 하면 나오고, 까먹을만 나오고, 까먹을만 하면 나와서 맞춰야지 기억이 나가거든. 계속 틀린 애들은 계속 까먹어.
네.
무슨 알아?
네.
계속 까먹어서 계속 틀려. 뭐 어쨌든 그냥 쓰면 돼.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거 나왔다. 이 루트 뭐 써야겠어? 당연히 얘랑 얘랑 곱한 걸 써야지. 이게 a고 이게 b일 테니까 육 엑스와이잖아.
네. 네.
끝난 거지 뭐. 엑스와이가 일이잖아.
네.
이게 일인 거야.
네.
이 루트 육이 답이지 뭐. 별로 쉬워.
네.
왜 밑에다 썼냐? 위에다 쓰고 밑으로 내려야 되는데 밑에다 쓰고 위로 올리고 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삼 엑스 플러스, 아, 좀 짜증나는 문제네. 십육일 때 합을 알려주고 합의 최대값을 물어봐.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거야. 근데 막 루트도 있잖아. 응? 무서운 고삼들이네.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래.
네.
근데 역시 주어진 힌트가 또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야.
네.
역시 또 산술기하일 확률이 가장 높아. 응?
네.
근데 뭐 얘를 알려줬잖아? 하, 얘를 알려줬잖아.
네.
그럼 일단 쓸 수 있는 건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오 이 곱하기 해주면은 육 엑스와이잖아. 근데 얘가 얼마래? 얘가 십육이래잖아.
십육.
그럼 십육이 이 루트 육 엑스와이보다는 더 크거나 같다. 일단 얘를 쓸 수 있잖아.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안 뺀 이로 나눠. 이로 나누면 얼마? 팔 루트 육 엑스와이 제곱해 육십사 육 엑스와이 육으로 나눠지나?
아니요.
이런 젠장. 곤란한데 그럼. 분수잖아 그럼. 아이씨. 몰라, 일단 이렇게 써놔봐. 알 수, 구할 수 있는 게 이건 일단 이거야. 육분의 육십삼은 얼마야? 몰라, 일단 이렇게 써놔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이것의 최대값?
네.
이 최대값? 이 최대값 어떻게? 사, 루트 삼 엑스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이 와이 얘의 최대값. 루트 안 루트가 또 들어간 걸 안 배웠잖아. 루트를 없애야 되잖아. 제곱, 제곱을 구한 다음에 또 구해? 아유, 시험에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알았어?
네.
음. 바로 산술기하로 되면 이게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가서 이중근호인데 이중근호 푸는 건 교과정에 사라졌어.
음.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제곱의 범위를 구해도 얘의 범위가 나오거든.
네.
제곱할 거야. 이거 제곱해주면 뭐가 돼? 삼 엑스 플러스 이 루트 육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잖아.
네.
그치? 근데 우리가 아 제곱할 필요 없구나. 루트 육 엑스와이의 범위를 구했잖아.
네.
얘의 범위가 있다.
네.
그리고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문제에서 십육이라고 알려줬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고정이야. 왜 안 들어가? 삼 엑스랑 이 와이랑 더한 거 그냥 십육이라고. 이건 십육 더하기 이 루트 육 엑스와이인데 육 엑스와이의 범위가 팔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팔대가 최대인 거지.
네.
얘가 팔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얘가 팔대가 최대인 거야. 그래서 십육 더하기 십육, 이, 팔, 십육, 십육 더하기 십육, 삼십이가 최대값이야.
네.
라고 하면 틀리겠다. 왜? 이건 제곱이 삼십이니까. 루트 지워야겠다. 루트 삼십이가 최대값이야.
음.
답이 없어? 사 루트 일을 찾아야지. 오케이?
네.
시험에 잘 안 나오겠다. 음.